안녕하세요, 산타는 제이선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너무 좋아하는 산이죠, 주왕산 나왔습니다. 어, 주왕산은 사실 언제 와도 너무 좋은 산인데 조금 멀다 보니까 가장 예쁜 단풍철에 주로 찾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영상 뒤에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주왕산을 좋아하는지, 주왕산 단풍은 어디까지 내려왔는지, 단풍철 주왕산은 사람이 얼마나 많고 주차 상황은 어떤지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 주왕산 근처에 있는 주산지 주차장이고요. 어, 주산지도 굉장히 멋진 곳이어서 아침에 보고 가려고 잠깐 들렀습니다. 어, 근데 요 뒤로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정말 너무너무 예쁘네요. 오늘 주왕산 정말 멋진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코스를 좀 소개해드리면요. 우선 주산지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주산지를 보고 올 예정입니다. 와서 절골분소로 안 가고 여긴 많이 소개해드렸으니까 여기서 차를 끌고서 상의 주차장으로 올 예정이고요. 상의 주차장에서 이렇게 주봉을 오를 예정입니다. 주봉을 통해서 여기 후리매기로 내려갈 예정이고요. 후리매기 내려와서 용연폭포, 절구폭포, 용추폭포, 그리고 뭐 급수대, 학소대 보고서 여기 주왕암 무장굴 쪽으로 해서 다시 원점 회귀할 예정입니다. 어, 일단 주산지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주산지까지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이런 편한 길을 따라서 한 십오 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됩니다. 참고로 단풍철 주왕산은 일교차가 굉장히 큽니다. 주산지가 가장 예쁜 시간이 보통 해뜰 무렵입니다. 해뜰 무렵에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모습이 가장 예뻐서 그때 많이 오는데, 근데 밤에 도착하시면은 정말 춥습니다. 그래서 방한 대비를 좀 잘해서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십 분 만에 주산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죠, 이거. 이거 보러 왔습니다. 아, 물안개 피어오르는 모습이 진짜 신기해요. 주산지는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면 끝인데, 이 왼쪽 끝이 가장 예쁩니다. 한 이백 미터만 더 들어오면은 전망대가 하나 있고요. 여기가 끝입니다. 아, 주산지는 이렇게 버들나무가 물속에 잠겨 있는 게 특색이고요. 이맘때 가을 때는 이렇게 물안개가 피는 데다가 뒤편에 알록달록한 단풍까지 더해져서 참 이맘때는 정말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평일이라서 그래도 사람이 좀 없는데 주말에는 여기 사진 찍으신 분들이 많아갖고 삼각대 세우기도 시, 힘들 정도로 사람이 많습니다. 아, 아 근데 여기 잉어가 이렇게 큰 게 살았었나? 아, 물고기가 너무 큰데 얘네? 야, 이거 어떻게 푼 게 아니라 이게 사는 애들이라고? 너무 큰데 이거는? 와. 아, 지금 이 저수지가 거의 거울이네, 거울.
저 끝에 전망대 보고서 다른 전망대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들나무가 잠겨 있는 게 저 끝에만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이렇게 많습니다. 아, 확실히 평소엔 진짜 어두울 때만 왔었는데 일곱 시 반쯤 오는 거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볕도 적당하고 물안개도 볼 수 있고. 두 번째 전망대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물에 잠긴 버들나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나무 자체는 얘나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참 나무가 저렇게 밑둥이 잠겨있는데도 계속 자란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저수지가 거, 거울이네요. 거울. 너무 예쁘다. 버들나무만 예쁜 줄 알았던 곳인데 해가 뜨고 오니까 이렇게 단풍도 너무 예쁘네요. 특히 이게 와, 이렇게 반사돼서 보이니까 더 예쁘다. 와, 진짜 이거는 데칼코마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아, 어떻게 이렇게 보이지? 너무 좋은데? 조금 해가 뜬 이후에 오는 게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물안개 흘러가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아, 물안개도 너무 예쁘고 이쪽은 햇볕이 안 들어 좀 아쉬운데 이쪽이 너무 예쁩니다 지금. 네, 저는 주산 잘 보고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주차장까지 나왔고요. 저는 다 둘러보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렸네요. 한 1시간이면 진짜 여유롭게 돌아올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 주산지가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만 이렇게 가면 절골 분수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주, 주산지로 오면은 절골로 많이 갑니다. 안내산악회도 다 보통 여기 내려주면은 주산지 들렀다가 절골로 가는데, 절골로 가면은 어, 저쪽 대전사로 나오면 차량 회수가 조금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저는 절골 감해봉은 작년에 보여드렸으니까 올해는 어, 상의 주차장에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기서 다시 차 끌고서 상의 주차장 갈 거고요. 상의 주차장까지 한 칠 킬로미터, 한 차 끌고 한 십오 분 정도면은 금방 갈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십오 분 정도 운전해서 여기 상의 주차, 상의 주차장 도착했고요. 평일 여덟 시 반 주차 상태는 가장 가까운 주차장 소형차는 거의 다 찼네요. 주말은 아마 주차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일찍 오시는 걸 추-, 추천드리겠습니다. 운무가 좀 가득한데 지금 해가 떠갖고 아마 주왕산 정상 올라갈 때쯤 되면은 걷히지 않을까 싶은데 운이 좋으면 운해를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탐방 안내소를 새로 지었네요. 이거 없었던 건데 옛날에 이거밖에 없었는데 되게 잘 지어놨습니다. 반다리를 귀엽게 만들어 놨네요. 사진 찍기 좋게. 여기 기암이 원래 굉장히 멋있는데 지금 구름 때문에 반밖에 안 보이네요. 내려올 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까지 기암이 안 보였었는데 편의점에서 밥 뭐 좀 먹고 나왔더니 바로 <laughs> 기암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 예쁘다. 매번 올 때마다 절골 가멸봉으로 올라갔었는데 이쪽으로 처음 가는데 어, 여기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멋있는 줄 몰랐네요. 맨날 여기는 내려오기만 해갖고 사실 이쪽으로 안 온 데는 여기 <laughs> 입장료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있었는데 이제는 조계종이 좀 합의를 잘 해줘갖고 입장료 안 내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뭐야? 대전사 은행나무 왜 저렇게 빨리 떨어졌어? 와, 어, 이 은행나무가 지금 좀 원래 땡그란데, 오, 예상보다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아쉽다. 근데 멋있긴 하다. 딱 요 앵글이 대전사에서 가장 멋진 앵글인 것 같습니다. 보통은 십일월은 돼야지 이 정도로 떨어지는데, 오, 예상보다 단풍 상황이 좀 빠른 것 같네요. 말라가는 애들이 좀 보입니다. 대전사 지나면 바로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주봉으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주봉 올라가실 분들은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다만 주봉 올라가는 길은 등산 안 하신 분들한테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왼쪽으로 가는 길은 편안한 길이어서 등산 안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이 길은 조금 이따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돌아와서 나오는 거는 팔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왕산 주봉의 높이가 칠백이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 시작 고도가 한 이백육십 정도 되기 때문에 획득 고도는 한 오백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은데 경사는 조금 있는 편입니다. 이십 분 만에 첫 번째 쉼터 나왔습니다. 쉼터가 조망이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그래. 아, 아 역시 주왕산. 아, 주왕산의 진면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진짜 왜 우리나라 삼 대 암산이라고 하는지 여실히 알 수 있는 풍경이죠.
주왕산 주봉 코스는 전체적으로 다 수풀에 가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조망이 그렇게 뛰어난 코스는 아닌데 방금 보신 전망대처럼 전망대가 한 세 군데 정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세 군데에서 보는 조망이 굉장히 멋집니다. 주왕산 단풍은 한 사백 넘어서는 다 말라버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 아래쪽은 어, 아직 좀 예쁠 것 같은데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분 만에 두 번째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아, 아, 주왕산 암봉은 진짜 주왕산에서밖에 볼 수 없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거무튀튀하고 설악산이랑 월출산이랑은 또 다른 분위기입니다. 아, 진짜 멋있네. 요 아래는 울긋불긋한 게 좀 이따 내려올 때 단풍이 좀 기대가 됩니다. 세 번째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오십 분 걸렸네요. 이게 마지막 전망대예요, 거의. 주봉 코스는 요 세 번째 전망대를 지나면은 이제 조망은 없습니다. 이제 이 이후에는 비록 능선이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볼 게 많은 코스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전망대에서 충분히 즐기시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전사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 한 시간 칠 분 만에 주봉에 도착했습니다. 주봉은 보시는 것처럼 뭐 그렇게 볼 게 없고요. 한 쉴 수 있는 의자만 있습니다. 다행히 평일이라 사람이 좀 없는데 주말에는 저기도 인증줄이 꽤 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저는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넘어서도 당분간은 딱히 그렇게 볼 게 없습니다. 주봉은 아까 보여드린 전망대 세 개와 인증 때문에 오는 곳인 것 같아요. 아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쁘면 어쩌자는 거지? 내려가면 얼마나 예쁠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가 칼등고개 삼거리라고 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절골에서 올라오는 감해봉으로 갈 수 있고요. 왼쪽으로 가면 이제 후리메기 삼거리 거쳐서 뭐 용연폭포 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데 후리메기 삼거리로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리메기 삼거리까지 내려가는 길은 초반에는 좀 무난한 내리막인데 예, 마지막 일 킬로미터에 급격하게 고도를 낮춥니다. 그 부분이 조금 가파르니까 조심조심 내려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너무 예쁘네 오늘도. 여기는 지금 해발 사백 가까이 되는데 사백쯤은 단풍이 마른 듯한 느낌입니다.
아, 내려갈수록 단풍이 점점 예뻐지네요. 아, 얘 예쁘다. 그라데이션이 좋죠. 아이고, 아이고, 여긴 또 왜 이렇게 예뻐? 아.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후리메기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감해봉으로 가는 거고, 저는 용연폭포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예뻐서 살짝 들렸다 가야겠습니다. 아, 이쪽 감해봉 안쪽이 엄청 예쁘네요. 아, 이쪽으로 올 걸 그랬나? 하지만 남은 일 점 삼 킬로미터도 엄청 예쁠 거라 생각합니다. 보통은 지금쯤 한 시월 이십팔일에서 삼십일 요 정도 사이가 절정인데 지금 오늘이 시월 삼십일인데 아, 조금 늦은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무리 평일이라지만은 단풍철 주왕산을 이렇게 호젓하게 즐길 수 있는 건 정말 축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좋네. 이쪽 후리메기 쪽에 사람이 없으니까 저 주봉 안 오르신다고 하더라도 꼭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후리메기 다 나왔네요. 단풍은 조금 제 늦게 온 듯한 느낌이 좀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주봉에서 내려오는 것보다 감해봉에서 내려오는 쪽이 단풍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좀 이따가 보여드릴 뭐 주왕굴이나 이쪽은 여기보다 고도가 낮아서 여기가 마르면 그쪽이 또 예쁘거든요. 뒤에 단풍은 좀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지금 후리메기에서 다 나와서 용연폭포 거의 다 왔는데요. 어, 대전사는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용연폭포는 오른쪽으로 이백 미터 정도 올라갔다 와야 합니다. 온 김에 살짝 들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잎이 다 떨어져 갖고 용연폭포 훤히 보이네요, 여기서. 아, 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적당히 볼만하네요. 요즘은 가을에 비가 많이 안 와갖고 매번 이렇게 쫄쫄쫄 흐르는 걸 보게 되네요. 용연폭포는 여기 일 단, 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연폭포 이렇게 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요 옆에 단풍나무가 많아서 예쁜데 지금 많이 졌네요. 와, 사람 많어. <laughs> 용연폭포 보고 다시 돌아왔고요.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절구폭포가 있습니다. 절구폭포도 왼쪽으로 빠져서 살짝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합니다. 아, 절구폭포는 좀 멋있긴 한데 아, 맨날 수량이 좀 아쉽습니다. 설악산 봉숭아탕 회색 버전? 물이 진짜 콸콸콸콸 내리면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매번 올 때마다 수량이 아쉽네요. 다음엔 비 온 다음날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절구폭포를 지나서 주왕산의 하이라이트 용추폭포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절구폭포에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어오시면은 주왕산의 하이라이트인 용추협곡이 보입니다. 참 여기가 정말 예쁜데 카메라로 예쁘게 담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사람도 너무 많고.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폭포 규모도 제일 크고 사실상 여기가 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와, 여기는 너무 멋있어요, 진짜. 진짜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는지 여실히 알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폭도 굉장히 좁고요. 이 좁은 계곡 사이로 이렇게 폭포가 흐릅니다. 폭포가 흘러서 여기가 용추폭포인데 정말 더 멋진 곳은 이 뒤쪽입니다. 요 폭이 지금 보시면은 진짜 한 삼, 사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위로 와 수십 수백 미터가 되는 암봉들이 깎아지른 듯이 서 있는 게 진짜 장관인 것 같아요. 이 협곡이 너무 거대해서 진짜 카메라로는 한눈에 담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지금 이것도 초광각 렌즈로 찍고 있는 건데도 진짜 카메라를 몇 번을 휘휘 돌려야 될 정도로 진짜 이 계곡이 거대한 것 같아요. 진짜 우리나라 아닌 것 같고 정말 무협지에서 튀어나올 것 같은 곳입니다. 장무기가 건곤대나이를 쓰면서 뛰어다닐 것 같은 그런 풍경이죠. 아, 여기서부터도 이제 당분간 뭐 학소대, 급수대, 시루봉 이런 멋진 풍경들이 이어집니다. 아, 깎아지른 듯한 암봉들이 아, 장관입니다. 장관. 아, 여기 우와, 뭐지 이거? 우와, 여기 여기 햇볕 뜨는 걸 거의 처음 보는데 와, 햇볕 뜨니까 더 예쁘네요. 나와서 봐도 너무 예쁩니다, 진짜. 아이고, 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지 여실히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유, 낙엽 흩날리는 것도 예쁘고, 이게 급수대였던 것 같은데. 아, 정말 주왕산 기암들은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아, 저기가 급수대가 아니었구나. 학소대였구나. 어떻게 아냐면 저기 써 있습니다. 주왕산 이 진짜 암봉들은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학소대 앞에 보면은 오른쪽으로 시루봉이 또 보입니다. 떡시루처럼 생겼다고 시루봉이죠. 아, 진짜 여기 용추폭포랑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예요. 어우, 평일인데도 사람이 우와.
주왕산을 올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여기 시루봉 앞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분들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하지만 저 길도 나쁘지 않지만은 요 왼쪽 길, 이 주왕암으로 가는 길이 훨씬 좋습니다. 여기는 대전사로 못 가는 것 같은데 사실 중앙 들렸다가 대전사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여기가 풍경이 훨씬 좋고요. 사람이 훨씬 없습니다. 여기는 길은 조금 더 편하지만 사람이 엄청나게 많고 단풍이나 풍경도 제가 가는 길보단 별로예요. 그래갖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저밖에 안 가는데 여기는 수백 수천 명 가잖아요. 이 길이 훨씬 좋습니다. 정말 꼭 이 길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는 어 여기는 아직 단풍이 살았네. 그래. 아, 어, 길이 새로 만들었네. 옛날에 일로 올라갔었는데. 어. 여기서부터 주왕굴까지도 단풍이 꽤 예쁘거든요. 근데 여기가 후리메기보다 단풍이 좀 늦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쪽도 단풍이 멋질 것 같습니다. 어우, 근데 아, 저 앞에 길 보이시죠? 요 길로 가는데 보통 저 길로 가면 이런 걸 못 봅니다. 주왕산 진짜 멋진 산 같아요. 제가, 제가 좋아하는 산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습니다. 중간에 전망대도 하나 있습니다. 아, 저 급수대, 병풍바위, 연화봉이라고 하네요. 아, 진짜 주왕산 진짜 감탄만 나옵니다. 아, 여기 주왕굴 부근은 단풍이 아직 많이 살아있습니다. 어, 주왕굴 앞쪽도 단풍이 꽤 예뻤었는데 좀 기대가 되네요. 주왕굴 앞에 도착했습니다. 주왕굴은 제가 작년에 보여드렸으니까 올해는 주왕굴 말고 무장굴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장굴은 저도 처음인데 한번 가보시죠. 무장굴은 근데 꽤 머네. 사백 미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도 처음 가봐요. 여기가 해발이 한 삼백삼십 정도 되는데 오늘 단풍 중에 가장 낮은 곳이라 여기 단풍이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혹시 이번 주에 오실 분들은 이쪽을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 맞은편 풍경이 일품이라고 하네요. 근데 진짜 일품이긴 하다. <laughs> 뭐야 이거. 이게 보이는 게 다 같은데 이거? 이거 이것 때문에 사백 미터로 온 건가? 사람들이 아무도 안 오는 이유가 있었나?
아무 사람들이 아무도 안 오는 이유가 있었군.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이씨, 너무 당황스럽네. 무장굴은 다시는 안 오는 걸로. 주왕굴은 기도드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뭐 그래갖고 한 번쯤 가볼 만한데 여기 무장굴은 아예 와볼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다시 저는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근데 무장굴 덕분에 이런 단풍을 보네요. 오늘 단풍 중에 여기가 제일 좋네. 다시 주왕암 앞에 돌아왔고요. 대전사 방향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왕굴에서 좀만 내려오시면은 이 다리가 나옵니다. 여기 또 풍경, 다리의 풍경이 좀 괜찮아요. 이 자하교를 건너면은 이제 메인 도로와 합류하게 됩니다. 근데 메인 도로 가기 전에 이 오른쪽으로 풍경이 좋습니다. 다다다다 이런 풍경이 있는데 저 메인 도로 다닌 사람들은 아무도 이 풍경을 안 보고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산타는 제이슨 영상을 보고 다니면 좋다라는 게 오늘의 교훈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수백 수천 명이 지나가는데 저 풍경을 아무도 안 본다는 게 안타까울 따름이죠. 하지만 산타는 제이슨 영상을 보면은 이런 것들을 다 알려준다. 얼마나 좋은가. 지금 평일 열두 시인데 사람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들어옵니다. 와. 다시 주봉 올라가는 갈림길 도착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세 시간 이십이 분 걸렸고요. 애플워치상에는 십이 킬로미터, 그리고 획득 고도는 육백칠십일 나왔네요. 램블러 기록도 좀 보여드리면은 램블러는 거리는 십일 점 일, 그리고 획득 고도는 육백삼십칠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대전사 나가서 차량 픽업해서 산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사람이 많아서 촬영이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부끄러워요. 주왕산 안녕. 평일 열두 시 사십 분이거든요. 네, 주차장 상황이 평일인데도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뭐 거의 만차인 것 같고 지금 쭉 줄 서 있습니다. 예, 주말에는 정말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주산지랑 어, 주왕산 주봉 코스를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 단풍 자체는 올해, 올해는 제가 좀 늦게 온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좀 해 뜨고 간 주산지가 생각보다 너무 좋았고요. 그 외 주왕산의 멋진 암봉들은 언제 와도 정말 너무 멋진 곳인 것 같습니다. 어, 단풍 보러 오실 분들은 올해는 조금 늦은 것 같으니까 어, 내년 기억하시면 좋은 것 같고요. 단풍은 여기 주왕산 말고 뭐 이제 내장산이나 뭐 강천산, 선운산이 이제 시작할 예정이니까 그쪽으로 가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산타는 제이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유지 대신 연봉을 주나 봐? 아니, 유지 있는데 유지 없어요?